정신없기를 선택하시고요. 편집 버튼 누르고 2번 씬을 복사해서 3번 씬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완료 버튼 누르고요. 들어가서 3번 선택하고, 자, 이번에는 누구한테 스크립트를 넣냐면 3번 actor한테 스크립트를 넣습니다. 스크립트를 어떻게 넣냐면, 자, actor가 복사될 때마다 실행되는 애가 actor가 복사되고 나면이에요. 씬이 시작할 때 시작하는 거는 씬이 시작하면이고, actor가 이제 카피, 그러니까 자신을 복사하기를 했을 때 발생을 하는 게 이제 그렇게 되면 복사기가 됐으면 그러면 이제 이게 실행이 되는 거죠. 복사하고 나면, 자, 위에 보면 상단에 컨트롤이 있고 모양이 있고 움직임이 있는데, 여기서 모양을 갑시다. 모양에 가서 자신의 칼라를 설정을 바꿔주는 거예요. 아까 칼라 설정을 밑에 하단에서 빨간색으로 바꿨죠. 하지만 코딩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코딩으로 바꾸는데 255, 255, 255는 모든 색이 제대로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랜덤 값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칼라는 아까 0에서부터 얼마라고 그랬죠? 예, 255까지입니다. 그러면 0에서부터 255의 모든 색이 나오겠죠? 이제 여기서는 정수입니다. 정수는 소수점이 없는 수를 말하는 거고요. 예, 일단 여기서는 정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부동소수점을 사용해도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자, 이러고 나서 실행해 볼까요? 자, 아까와는 달리 색깔이 다 다르죠? 예, 이렇게 됨으로써 약간, 아주 약간 정신 없어졌습니다. 아주 약간, 아주 약간 정신이 없네요. 자, 아주 약간 정신이 없는 정도로 가지고 일단 마치고 다음 씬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